18번. 자, 이건 되게 쉬운 문제였어요. 도대체 왜 3점인지 모르겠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 그럼 볼까요? 어떤 식물군집에서 총생산량, 아주 시옷 발음이 잘 안 돼요. 순생산량, 생장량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고, 그래놓고 A랑 B 두 빈칸을 두었네요. 나는 이 식물군집의 시간에 따른 생물량, 생체량, 이건 한마디로 갖고 있는 모든 생산해낸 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기역과 니은을 나타낸 것이야 라고 했는데 기역, 니은은 총생산량과 호흡량 중에 하나래요. 아하 라고 봤는데 뭐 지금 먼저 봤으니까 짚고 넘어갈까요? 당연히 많은 쪽이 총 생산량이고 낮은 쪽이, 적은 쪽이 호흡량이죠. 돈을 벌어서 그 중에 쓰는 거죠. 이게 바뀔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잘 보이지만 총 생산을 한 다음에 그 중에서 호흡하고 써버리고 남은 게 이득이라고 해도 좋고 아무튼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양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너무나 쉬웠던 이 문제의 보기에 어떤 함정이 숨어 있는가를 봤더니 기역은 총이야 라고 했어요. 제 발음이 세니까 피해가려고 일부러 안 읽었는데 아무튼 맞고, 갑자기 급등장 초식 동물의 호흡량. 자, 호흡이라는 말에 꽂히지 마세요. 동물이잖아요. 이거 지금 식물 얘기하는데 웬 갑툭튀. 가 A에 포함된 A는 호흡량인데 이 호흡량은 식물 건데 얘는 뭡니까? 식물을 먹는 애인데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고민하실 거 없습니다. 굳이 동물을 여기 끼워 넣고 싶으면 얘는 풀 먹는 초식동물이니까 이 순생산량 속에 피식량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아님, 틀림. 자, 구간 2에서가 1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뭐가? 생물량 분의 생산량이, 순생산량이. 보니까 생물량은 지금 여기 굵은 선으로 이렇게 뒤로 갈수록 계속 올라가기만 하는 얘를 말해요. 근데 여기 분해, 즉 구간 2에서는 좀 낮았고, 아니지, 구간 1에서 낮았죠? 구간 2에서는 좀 높았는데 2에서가 먼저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크 분해, 여기는 작은 거 분해라고 쓸게요. 순생산량은 이 그래프에서는 호흡량을 뺀 거니까 요 사이를 말하는 거죠. 요, 호 사이를 말하는 거죠. 여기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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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니까 얘는 여기서니까 크분의 작이고 얘는 작분의 크예요. 당연히 숫자가 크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얘가 커야 되겠죠? 근데 지금 얘는 얘가 크다고 하고 있죠, 디귿은? 그러니까 응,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답은 기역만. 그래서 1번. 요거 틀린 학생들은 요거 안 보고 뒤에 호흡량 봐서 그것 때문에 틀렸다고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끝까지 아무리 쉬운 문제였고 나는 여태까지 한 번도 이런 스타일 문제는 틀린 적이 없어 하더라도 끝까지 눈을 크게 뜨고 제대로 봅시다.